강력한 리프팅 효과의 천연 페이스 크림. 크림을 준비하려면 아보카도 1/2가 필요합니다. 아보카도는 피부 탄력 회복, 주름 완화, 안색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. 친구 여러분, 제 채널을 구독하세요. 여기에서 유용한 레시피를 많이 찾을 수 있을 거예요. 아보카도 자르기. 아보카도 오일은 엘라스틴과 콜라겐 부족으로 인한 주름이 조기에 나타나는 것을 방지합니다. 아몬드 오일 100ml를 추가합니다. 아몬드 오일은 강력한 보습 효과가 있습니다. 약불로 20분 끓이기. 친구, 내 비디오를 시청하고 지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무명천으로 아보카도 오일을 걸러냅니다. 아보카도 오일은 피부 표면에 영양을 공급하고 수분을 공급하며 매끄럽게 합니다. 알로에 베라 젤 2큰술을 넣습니다. 비타민 E 캡슐.
라벤더 오일 5방울, 글리세린 1티스푼. 글리세린은 스킨케어 제품에서 가장 많이 찾는 성분 중 하나입니다. 페이스 크림을 섞는다. 이 크림은 피부를 완벽하게 톤업하고 주름을 제거하며 노화 과정을 늦춥니다. 세안한 얼굴, 목, 데콜테 크림을 바르고 완전히 흡수될 때까지 마사지합니다. 크림은 손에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당신을 위한 건강과 아름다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